회개의 열매를 맺는 자들이 내 나라에 올 수 있다. 회개의 열매란 무엇인가요? 자신의 죄를 토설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공로를 힘입어서 회개하면 죄가 깨끗이 씻음을 받아요. 날마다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며 죄와 싸워 이기는 자들이 바로 회개의 열매를 맺는 자들이죠. 그러나 현대교회는 회개를 잊어버렸습니다. 영적 기도와 주일 성수를 하는 교인들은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가르쳐왔기 때문이죠. 그러나 죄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뜻과 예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죄를 회개하여 용서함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연약하고 부족한 육신을 지닌 사람들은 날마다 죄를 지을 수밖에 없지 않나요? 그러므로 성령과 깊고 친밀한 기도의 습관을 들여 성령께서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예수 보혈의 능력을 가슴에 새겨주셔야 회개의 열매를 맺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백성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현대교회는 죄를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하며 지옥을 선포하는 목사들을 찾아볼 수 없으니 안타까운 일이에요.